햄버거, 피자와 같은 음식에 빠질 수 없는 음료인 콜라. 하지만 콜라 한 캔을 마시면 각설탕 7개를 먹는 것과 같을 정도로 콜라는 칼로리가 높은 음료입니다. 게다가 액체인 콜라의 당분은 몸에 흡수도 잘 돼 체중을 급격히 증가시킨답니다. 건강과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현대인들을 겨냥해 나온 것이 바로 제로 탄산 음료인데요. 톡 쏘는 시원함은 그대로 즐길 수 있으면서 살은 안 찌고 싶은 소비자들의 심리를 겨냥한 제품들이죠. 다이어트 콜라들에는 칼로리가 제로라 표기돼 있는데요. 그렇다면 제로콜라, 펩시제로 등 일명 다이어트 콜라는 과연 진짜 제로 칼로리일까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쉽고 간단히 설명을 해볼게요. 다이어트 콜라에도 인공감미료는 들어가 있어요. 단맛을 내려면 무언가는 첨가해야 되기 때문이죠. 다이어트 콜라에 들어가는 인공감미료는 아스파탐을 비롯해 이름도 어렵고 생소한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인공감미료 성분 중 대표적 성분인 아스파탐 1g은 설탕 1g과 동일한 16kcal를 지니고 있어요. 그렇다면 일반 콜라나 다이어트 콜라나 마찬가지 아니냐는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아스파탐이 설탕과 다른 중요한 차이점은 당도가 설탕과 동일한 무게에서 약 200배나 더 높다는 것입니다. 즉 아주 소량으로도 큰 단맛을 낼 수 있다는 의미예요. 일반 콜라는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반해 감미료는 극소량만 첨가해도 단맛을 충분히 낼 수 있어요. 따라서 다이어트 콜라는 칼로리가 완전한 제로는 아닐지라도 거의 제로인 것은 분명해요. 또한 다이어트 콜라에 들어있는 인공감미료는 체내에 축적되지 않고 24시간 내에 배출되는 장점을 지니고 있어요. 따라서 일반 콜라와 다이어트 콜라 중 선택을 해야 한다면 다이어트 콜라를 마시는 것이 건강과 다이어트에는 더 낫다는 결론이에요. 하지만 다이어트 콜라는 칼로리가 거의 제로에 가까운 대신 나트륨은 일반 콜라에 비해 2배 넘게 들어가 있답니다. 모든 식품이 그렇듯 과다 섭취는 자제할 필요가 있어요. 또한 기름진 고칼로리 음식들과 함께 섭취할 경우 체중 증가는 피할 수 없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간략히 핵심만 말씀드렸는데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 보기란에서 확인해 보세요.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